안녕하십니까. 국회 운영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간사 박주민입니다. 얼마 전 이시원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관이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에게 채수근 해병의 사망사건 관련된 수사자료, 조사자료 회수 관련된 전화를 걸었다라는 의혹을 담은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 통화가 있은 후에 실제로 그런데 경북경찰청에 이첩됐었던 채해병 수사자료는 회수되었죠. 그것 외에도 이 공직기강 비서관실에 소속되어 있는 행정관이 이 기록 회수 관련된 조율을 했다라는 의혹을 의혹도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대통령실이 이 사건에 깊숙이 개입한 정황들이 곳곳 속속 드러나고 있는데 이를 밝혀내야 될 국회 운영위가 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대통령실을 비호하며 운영위의 문을 굳게 닫아버렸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에도 이시원 비서관 관련된 의혹 해소를 위해서 국민의힘에 운영위를 좀 열자라고 제가 다시 한번 부탁을 드렸고 요청을 드렸습니다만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단칼에 이양수 수석은 거절을 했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국회 운영위 개회 요구 수차례 했었습니다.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 국회의원 입틀막 등 수많은 현안이 있었고 그 현안이 있을 때마다 저희가 운영위 개회 요구를 했고 그때마다 번번이 막힌 게 오늘로써 6번째입니다. 국회는 정부를 견제해야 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런데 운영위가 이런 식으로 운영되면서 국회가 정부를 견제한다는 애초의 기능은 제대로 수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이런 국민의힘의 행태를 규탄하고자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민주연합 의원들이 함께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의원님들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분 의원님이 기자회견을 낭독하시는 방식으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제 왼편부터 박상혁 의원님 함께 해주셨고요. 임오경 의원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더불어민주연합의 윤영덕 대표님 함께 해주셨고 강준현 의원님, 그다음에 주철현 의원님 이렇게 함께 해주셨습니다. 기자회견문은 윤영덕 더불어민주연합 대표님과 강준현 의원님께서 읽어주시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국회 운영위원회 더불어민주당 더불어민주연합 의원 기자회견문. 국민의힘은 대통령실 비호를 멈추고 국회 운영위 개회에 협조하십시오. 대통령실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이 지난해 8월 경찰로 이첩된 해병대 수사단의 채해병 사건 수사 기록을 회수할 당시 유재은 국방부 법무관리관에게 연락을 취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또한 같은 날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관실 행정관 역시 경북경찰청에 이첩된 수사기록 회수를 조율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공직기강 비서관이 국방부 법무관리관에게 연락할 일이 도대체 무엇이 있습니까? 심지어 국가안보실을 거치지도 않았습니다. 대통령실 비서관이 국방부 간부에게 직접 전화하는 일은 일반적인 경로가 아닙니다. 매우 긴박했거나 아니면 거역할 수 없는 누군가의 명령에 의한 것으로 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이 통화 직후 국방부는 경북경찰청에 이첩한 사건 기록을 적법한 과정도 거치지 않고 회수해 왔습니다. 유재은 법무관리관은 지난 8월 국회 법사위에서 이첩 기록 회수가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의 명령에 의한 것이라고 했지만 최근 이종섭 전 장관은 자신은 수사기록 회수를 지시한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대통령실에 의한 수사기록 회수 지시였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건에 대통령실이 전방위적으로 관여한 정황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회 운영위는 이러한 사실을 낱낱이 밝히고 국민께 알릴 의무가 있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과 더불어민주연합은 국회 운영위 개회를 국민의힘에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은 별다른 이유도 설명하지 않은 채 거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이후 벌써 6번째입니다. 야당의 개회 요구에 국민의힘은 단 한 차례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실에 대한 국민적 의구심과 불신은 쌓여가는데 국민의힘이 국회 운영위의 문을 굳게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 국회 운영위는 정부의 실정을 견제하고 바로 잡는 곳이지 비호하는 곳이 아닙니다. 국회 운영위원장을 국민의힘이 해서는 안 되는 이유를 스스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최근 윤석열 대통령은 소통을 강조하며 신임 비서실장에 정진석 의원을 앉혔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실과 국회 가장 기본적인 소통의 장인 국회 운영위 개회도 못한다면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소통을 할 수 있습니까? 채해병 사건의 은폐, 그리고 핵심 피의자인 이종섭 장관의 호주대사 임명은 국민께서 윤석열 정권과 여당을 심판한 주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국민의힘이 특검법 거부도 모자라 국회 운영위 개회까지 거부한 것은 4.10 총선 민심을 거스르는 일입니다. 국민의힘은 국회 운영위 개회에 당장 협조하십시오. 만일 그렇지 않는다면 총선으로 늘어난 국민의 분노가 더욱 거세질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국회 운영위 더불어민주당 더불어민주연합 위원 일동.